십자가의 성 요한 사제학자 기념일인 오늘은 대촌본당 주임 김동일 신부입니다. 오늘 복음은 마태오 복음 십칠 장 십 절에서부터 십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산에서 내려올 때에 제자들이 예수님께 율법학자들은 어찌하여 엘리야가 먼저 와야 한다고 말합니까? 하고 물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대답하셨다. 과연 엘리야가 와서 모든 것을 바로잡을 것이다. 내가 너희에게 말한다. 엘리야는 이미 왔지만 사람들은 그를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었다. 그처럼 사람의 아들도 그들에게 고난을 받을 것이다. 그제야 제자들은 그것이 세례자 요한을 두고 하신 말씀인 줄을 깨달았다. 주님의 말씀입니다.
참 예수님, 대림 이 주 토요일, 곧 대림 삼 주일이 됩니다. 이때쯤 되면 성사표도 나오고 본당마다 판공성사로 분주할 시기인 것 같습니다. 잘 준비하셔서 목욕 잘 하시고 기쁜 성탄 맞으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복음은 엘리야로서의 세례자 요한에 대한 말씀입니다. 그리스도에 앞서 엘리야가 먼저 온다는 유대인들의 믿음은 오늘 일독서의 집회서의 말씀에도 드러나지만 말라기 예언서에서도 드러납니다. 말라기 삼 장을 보시면 보라, 내가 나의 사자를 보내니 그가 내 앞에서 길을 닦으리라. 또 보라, 주님의 크고 두려운 날이 오기 전에 내가 너희에게 엘리야를 보내리라 라는 말씀에 근거를 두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구절을 칠십인역 성경에서는 티스베 사람 엘리야, 엘리야의 고향을 구체적으로 명시함으로써 이미 구약의 그 엘리야 예언자가 먼저 온다는 기대가 이스라엘의 팽배해 있음을 알려주고 있습니다. 이 말씀에 따라 세례자 요한이 엘리야로 먼저 왔지만 알아보지 못하고 제 멋대로 다루어졌고, 엘리야를 알아보지 못했으니 그 뒤에 오신 예수님께서 그리스도라는 것도 알아보지 못하고 제멋대로 다루어지게 될 것임을 미리 경고하고 계십니다. 오늘 말씀에서 예수님께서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세례자 요한을 멋대로 다루었다라고 말씀하십니다. 멋대로의 원어는 그리스도로 델로, 원하는 대로라는 뜻이지만 우리말로는 멋대로라고 번역되었습니다. 멋이란 말은 맛에서 온 말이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멋대로 다루었다라는 말은 자기 입맛대로 다루었다라고 이해할 수 있을 것입니다. 입맛에 맞는 것만 먹는 것을 보통 편식이라고 하죠. 이스라엘 사람들은 말씀도 편식하고 예언자도 편식하고 엘리야도 그리스도도 자기 입맛에 맞는 것만 먹는 편식을 했습니다. 그들의 입맛에 맞지 않자 세례자 요한도 예수님도 모두 거부합니다. 이천 년 전 그들만 그런 것이 아니라 지금 현재 우리 역시 이 편식을 조심해야 합니다. 신앙에도 입맛대로라는 편식이 있습니다.
말씀도 내 입맛에 맞는 것만 듣고, 기도도 내 마음에 드는 것만, 봉사도 내가 원하는 것만, 전례도 내가 가고 싶은 것만 갑니다. 얼마 전 동기 신부님에게 이런 이야기를 들었습니다. 본당에 어떤 신자가 찾아와서 신부님, 제발 용서하라는 강론 좀 그만하세요. 신앙생활 하다 보면 보기 싫은 사람도 있고 미워하는 사람도 생기는데 자꾸 신부님이 용서하라고 강론하시니 듣기 불편합니다. 이런 신앙인이 편식하는 신앙인입니다. 저는 성모님에 대해 이야기하면서 이런 이야기를 합니다. 성모님의 신앙은 한정식 같고 우리의 신앙은 뷔페식 같습니다. 한정식은 먹는 사람 숫자에 맞게 음식이 나옵니다. 네 명이 가면 전도 부침개도 네 개, 갈비도 네 개, 조개도 네 개 이렇게 줍니다. 내 몫이죠. 내 몫이 정해져 있습니다. 내가 그걸 먹기 싫어서 안 먹으면 누군가 다른 사람이 먹어줘야 하거나 버려야 합니다. 신앙에는 자동차를 살 때처럼 입맛대로 넣고 빼는 옵션이 없습니다. 한정식처럼 통째로 받아들여야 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성모님께서는 주님의 종입니다. 말씀대로 이루어지기를 바랍니다. 라고 받아들이신 후 아들이 미쳤다는 소문에도 십자가의 고통에도 죽음에도 그대로 통째로 받아들이셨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이게 불편합니다. 그래서 우리는 뷔페식 신앙을 원합니다. 뷔페, 내가 원한 것만 먹을 수 있습니다. 내가 먹기 싫은 것은 거부하고 안 먹어도 됩니다. 그리고 내 입맛에 맞는 음식만 쏙쏙 골라 그것만 먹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말씀도 기도도 전례도 입맛대로 하고 있습니다. 이 입맛대로가 세례자 요한을 죽였고 그리스도 예수님을 죽였습니다. 심지어 요즘은 좀 편한 신앙생활을 하고 싶다라는 말을 하는 사람도 많습니다. 주일미사 가는 거 부담된다. 좀 마음 편하게 내가 가고 싶을 때 갈 수 있는 성당이 있었으면 좋겠다라는 말도 듣습니다. 이런 신앙생활을 해도 될까요? 됩니다. 얼마든지 입맛대로 자유롭게 하셔도 됩니다. 단 하느님 나라는 포기하셔야 합니다. 내 입맛대로 신앙생활을 해놓고 나중에 하느님 나라는 가고 싶습니다 라는 말은 양립할 수 없습니다. 내 입맛대로 신앙생활을 했다라고 한다면 마지막 날에는 하느님 입맛대로 결정된다는 것을 반드시 아셔야 합니다. 우리의 신앙생활을 곰곰이 돌아보는 대림 시기입니다. 우리 천주교 신자들이 지은 죄는 두 가지뿐이라는 농담이 있습니다. 미사 빠진 죄와 이 밖에 알아내지 못한 죄. 고해성사는 부담되고 고통스럽습니다. 그래서 입맛대로 내 죄를 감추고 재빨리 해치워 버리거나 아예 죄를 고백하지 않고 빼버리기도 합니다. 이제 내 입맛을 좀 버리시고 하느님 입맛으로 바꾸실 때가 되지 않았습니까? 하느님 입맛에 맞게 살아야 우리에게 하늘나라라는 상이 주어지게 될 것입니다. 죄의 용서라는 기적으로 허락된 판공성사만이라도 내 입맛이 아니라 하느님 입맛대로 잘 준비하셔서 은총 가득한 대림시기 되시기를 기원하겠습니다. 아멘.